어, 인생 살면서 이제 내가 내 노후를 다 마련해 놔야 될 것 같고, 어, 내 안전과 행복을 내가 어느 정도 다 지켜야 될 것 같은 생각. 그러나 이제 그거를 어, 생각하면 하면 예수님과 함께 간다는 길은 결코 믿음 없이는 갈 수 없는 길입니다. 에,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왼, 저 맨 왼쪽 위에 이렇게 서랍 보게 되면은 뭐 여러분들 손톱 깎는 것들도 있고 다 이제 필요한 것들이 다 있고, 여기 그러니까 여기가 뭐 말하자면 휴양처로서 쓰기에 필요한 것이 알고 보면 뭐 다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어 제가 거기 하나 없는 것 같아서 이제 산 게 그 영어로 I T C H, Itch Relief Cream이라고 하는 게 칼라민 로션 비슷한 크림인데 거기 넣어놨으니까 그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에, 쓰시면 되겠습니다. 심지어 그 서랍 열어보면 이제 그 박홍희 한의원의 소화제도 있어요. <laughs> 뭐, 어, 그리고 어, 오늘 나가서 이제 식사하신 두 남자분께 감사하고, 아, 아까 사모님이 냄새 날까봐 이제 그런다고 했더니 집사님 앞에서 괜찮아 괜찮아 하는데 저는 그거 별로 동의가 안, 안 됩니다.
어.
대부분은 괜찮죠. 뭐 우리가 뭐 그렇게 고약한 냄새를 풍기는 것도 아니고 이제 괜찮은데, 아, 가끔 까탈스러운, 우리가 보기에 우리가 보기에 까탈스럽지만 본인이 느끼기에는 괴로운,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이제 미국 사람 중에 있을 수가 있고, 뭐 주인들이 이거 조심해달라고 그것까지 일일이 말은 안 하고 하지만, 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간 다음날 이 집 딸내미가 친구들을 초대했는데 그 중에 민감한 애가 있어서 표정이 좀 이상하다. 그럼 좀 곤란하지 않겠습니까? 그게 조금, 게다가 이상하게 한국 사람만 다녀가면 그 묘한 냄새가 난다. 이러면은 이제, 아, 한국 사람들이 한두 사람도 아닌 여러 사람이 온, 오는 거는 좀 꺼려하게 될 가능성이 그런 식으로 이제 나타나는 거지, 뭐 대놓고 뭐 뭐라고 하겠습니까? 근데 또 그러다 보면 저 아니야 뭐 천사 같은 사람이니까 그런 일이 없고 서로 간에 또 관계도 좋지만 이게 틀려지게 되면 <laughs> 심지어 너희 나라 사람들은 왜 이러냐 하다가 큰 부부 갈등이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러니까 저는 뭐, 어, 우리가 이제 이 특히 냄새 문제에 대해서는 지나칠 정도로 좀 민감하게 하는 것이 제가 여태까지 본 바로는 그렇습니다. 제가 어, 몇 분께 말씀드렸지만 거기서 여기서 환자들 볼 때도 한국 분들이 한번 다녀오고 나면은 어떤 때는 그 진료실을 한참 동안 열어놓고 막, 막 뿌려대야 돼요. 그러니까 한국 분들은 별 이게 이제 자기 몸에서 그런 냄새가 난다는 생각을 안 하게 되죠. 못하죠. 근데 안 맡은 사람이 들어가게 되면 이게 무슨 냄새냐. 근데 제가 여러분들 듣기에 마음이 좀 불편할 수 있지만 그냥 사실을 말씀드리는 것이 나중에 제일 대표적인 게 김치 냄, 김치찌개 냄새입니다. 김치 냄새가 아니라. 근데 그거는 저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세탁소, 세탁소 사람도 한국 분들이 미국 사람들처럼 한 번 입고 빠는 게 아니고 이제 여러 날 있다 빠는데 한국, 한국 사람들 옷을 빨 때는 냄새가 아주 심하게, 원장님 어저께 된장찌개 걱정하는 된장보다 김치가 <laughs> 제일, 제일 이제 한 거는, 어, 제가 하나 한번 느낀 게 우리 교회 나오던 학생 하나가 취직이 돼서 혼자서 아파트를 얻어서 나갔는데 그래서 걔, 근데 걔 옷에도 그 냄새가 나더라. 나한테, 나한테는 아니. 미국 사람들한테 그게, 근데 이 친구는 이제 여기서 학교 다니고 다 했지만 뭐 별로 안 난다는 생각을 안 하고 이제 괴로울 수 있다는 생각을 안 하고 이제 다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되면 이제 한국 사람들이 그 다음에 나오는 공통 메뉴가 지네들은 냄새가 안 나나, 지네들은 노린내 나고 뭐 하는데 그건 뭐 그 사람들 생각이고, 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셔서 감사한데 집사람이 아침에 괜찮아 괜찮아 해서 이게 잘못하면 <laughs> 잘못될 수 있겠다 해서 제가 다시 한번 못을 박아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 어, 오늘 일정은 제가 오늘 말씀을 나눈 뒤에 제가 제 파스칼의 팡세 중에서 한 두 부분을 제가 읽겠습니다. 제가 가진 거는 십팔 번. 뭐 특별히 그 높은 정신의 소유자가 아니라고 해도 이 세상에는 그렇게 진정하고 지속적인 만족은 없다는 것. 우리가 그렇게 열심히 찾는 쾌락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덧없다고 하는 것. 그리고 이것만 겪으면 되겠지 했는데 사실은 우리의 불행은 끝이 없다는 것.
이 사람이 삼십 몇 살에 죽었는데 이제 그런 걸 뭐 그만큼 살아도 알 수 있죠. 그만큼만 살아도. 시시각각 우리를 위협하는 죽음이 불언간 우리를 영원히 멸하거나 불행하게 만들 끔찍한 필연 속에 틀림없이 몰아넣으리라는 것은 그건 뭐 특별히 뭐 깊은 사색 능력이 없어도 누구나 알 수 있는 일이다. 이 세상에 이것보다 더 확실한 것은 없으며 이것보다 더 두려운 것은 없다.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이 죽음이 두렵지 않다고 하는 사람들한테 대해서 한마디로 이렇게 말, 말했어요. 마음대로 허세를 부려보아라. 이게 이제 그 사람의 말입니다. 이 세상에 아무리 아름다운 인생도 여기 너의 죽음이 기다리고 있다. 따라서 이것을 의심하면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그건 확실히 큰 불행이다. 그러니 의심을 하면서도 그렇지 않은 것을 추구한다는 것은 적어도 불가결한 의무다. 그러나 우리 인생이 이렇게 덧없다고 하는 걸 의심하면서도 그 불멸, 영원 이것을 추구하지 않는 자는 불행하기도 하고 또 옳지도 않은 것이다. 하물며 그렇게 사는 삶에 평안과 만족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 상태를 끝까지 고집하는 사람이 있다면 파스칼의 그런 사람들에 대한 표현은 이토록 해괴한 인간에게 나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것이 유한한 것에서 무한한 것을 어떻게 얻어낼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파스칼은 이건 해괴한 인간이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에게는 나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 그 다음 십구 번엔 이렇게 말했어요. 누가 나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했으며 이 세계는 그리고 나는 무엇인지 나는 알 수 없다. 그렇게 생각하면 나는 모든 일에 대하여 진실로 아는 것은 없다. 나는 나의 육체라고 하는 것, 나의 감각이라고 하는 것, 나의 정신이라고 하는 게 이게 뭔지 모른다. 그리고 나는 나를 에워싼 이 우주의 거대한 공간을 본다. 그리고 이 거대한 우주의 한 모퉁이에 서 있는 자신을 발견한다.
도대체 무슨 이유가 있어서 내가 다른 곳이 아닌 여기에 있는지, 무슨 이유로 내가 살고 있는 이 짧은 순간이 광막한 과거와 영원에 이르는 사이에 다른 시점이 아닌 바로 이 시점에 어, 이 지금 이 시간, 이 시점인지 나는 모른다. 어느 곳을 둘러보나 보이는 것은 오직 무한, 공간으로 봐도 그렇고 시간으로 봐도 그렇고 오직 무한뿐이요. 이 무한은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한순간 지속할 뿐인 하나의 원자와 같은 나, 또 다른 의미에서는 하나의 그림자와도 같은 나를 덮고 있다. 내가 다 모르지만 확실히 아는 거 하나가 있다면 내가 곧 죽을 것이라는 사실이며, 내가 모르는 것은 이 피할 길 없는 죽음 그 자체다. 죽음을 내가 겪, 맞게 되리라고 하는 건 확실한데 그 죽음이 뭔지는 가장 확실한 사실에 대한 지식이 내게는 없다. 인간에게 있어서 자신의 상태, 누구, 자기에 대해서보다 중요한 것은 없고 자기에 대해서는 죽음보다 두려운 것은 없다. 따라서 자신의 존재가 잠시 존재했을 뿐 결국은 영원히 없어지리라는 그 불행에 대하여 무관심한 사람이 있다면 이것은 결코 자연스러운 것이 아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죽음에 대해서는 뭐 나는 괜찮아 뭐 이러, 이러다가 다른 문제에 대해서는 전혀 딴 사람이 된다. 극히 사소한 일에 대해서 근심하고 민감해한다. 직장을 잃거나 다른 사람이 자신을 무시했다는 이유로 몇 날 몇 밤을 분노와 절망 속에 보내는 사람이 죽음이 내 모든 것을 빼앗아갈 것이라는 사실에 대하여 불안도 동요도 느끼지 않는다. 한 사람이 동시에 극히 사소한 일에 대해서는 민감하고 극히 중대한 일에 대해서는 무관심한 것은 도무지 알 수 없는 일이다. 그것은 자신에게 있어서는 이건 이해할 수 없는 마법이요 초자연적인 혼란으로 이렇게 만드는 원인이 어떤 거대한 힘인 것을 보여준다. 어, 성경 말씀은 어저께 읽었던 로마서 팔 장에서 제가 한 절만 읽겠습니다. 두 절인가요?
한 절, 한 절만 하죠. 아니, 두 절, 십칠 절, 십팔 절 두 절, 팔 장 십칠 절, 십팔 절. 시, 아, 죄송합니다. 이게 자꾸 헷갈려가지고 십육 절부터 세 절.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우리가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이게 이제 어, 그 앞에 십오 절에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 이게 또 고장이 났나 보지?
그러네.
아, 꺼졌네요.
다 됐다는 시그널 아닌가?
어, 다, 그게 다 됐다는 뜻인가 봐요. 하나님을 마치 마귀가 두려워하듯이 그렇게 벌벌 떨고 두려워하는 그런 영을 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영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죠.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분은 이제 예수님인데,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때, 그래 맞다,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딸이다 하는 것. 우리가 우리가 고백할 때 우리 영과 더불어서 우리 마음속에 이제 어, 증언하는 분이 하나님의 영이다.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그렇다면 자녀인데, 자녀는 넌 자녀는 자녀인데 네가 알아서 살아. 이게 아니라 자녀라고 하는 그 말의 가장 이제 중요한 함의는 뭔가 하면은 하나님의 것이 다 내 것이다. 상속자. 근데 어떤 의미에서 그런가? 그리스도께서 마치 하나님의 모든 것을 자기의 것으로 이제 아빠의 것, 모든 능력과 지혜가 자신의 것으로 이제 소유하고 사용한 것처럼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된다.
그러면서 현재 우리가 고작 몇십 년 동안에 당하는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하고 비교할 수 없다. 그러니까 어, 우리에게 닥치는 일들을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파악하는 것, 그 자체로 죽겠다 죽겠다, 이, 이 망한 놈의 세상이다, 아, 왜 태어났는지 모르겠다, 이 생은 망했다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서 내게 입히려고 한 그 그리스도와 같은 영광, 이제 그 안에서 그걸 생각할 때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니다, 이제 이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